오트다, 오트. 오트입니다, 오트. 아, 이런 옌병. 예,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 자, 합니다. 허무하게 바로 주면은 너무 기분 좋겠다. 아! 소비 아이템 주는 건 좋아. 근데 표창을 달라고. 마나 엘릭서 말고, 이 새끼야. 한 번 더. 야! 우와, 진짜 떴어. 우와, 이거 찍어. 안 뜰 줄 알았는데. 우와, 메이플 표창 한 개. 우와. 자, 이게 바로 제가 먹으려고 했던 메이플 표창이라는 아이템이에요. 이게 원래라면은 정말 어디에도 못 얻는 아이템이라는 그런 소문이 있어가지고 엄청 비쌌었거든요. 와, 근데 이게 떴습니다. 이걸 제가 왜 뽑느냐면은, 왜냐면 그냥 뽑으려고. <laughs> 이유가 어딨어? 그냥 희귀하다니까 뽑는 거지. 예, 그냥 희귀해 보여서 뽑는 겁니다. 자, 이제 남은 거 한 번 더 뽑아봅시다. 여러 개 뭐 하나 더 주나? 다이아 원석. 저는 뭔가 희귀해 보이는 것 모으는 것 좀 좋아하거든요. 토파즈. 이 다시 되팔렘은 안 할 거야. 이런 미친 짓은 내 선에서 끝내야 돼. 토파즈 원석, 마나 엘릭서, 흑수정의 원석. 야, 하나 먹었다. 기분 좋다 진짜로. 하나 먹었다. 좋다 좋다. 오, 쉣! 하나 더 떴어. 하나 더 떴어. 하나 더 떴어. 오우, 쉣! 와, 이 아저씨 뭐지? 피버 터졌나? 마일리지 터졌나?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줘? 오, 쉣! 자, 3코인 남았습니다. 하나 더 줘. 아이씨, 하나 더 줘. 야! 야라고 부른다 이제. 아에라이. 꺼져 이 새끼야. 자, 정리하면 2개 먹었습니다. 2개. 메이플 표창. 와, 기분 좋아. 저는 희귀한 아이템 이런 거 살짝살짝씩 모으는 그런 취미가 있어가지고. 아, 완벽했다.